싸우지 않고 이기는 10가지 기술.
인간관계는 우리의 일상생활과 깊이 연결되어 있으며, 그 안에서 발생하는 갈등과 문제들은 우리에게 큰 영향을 미칩니다. 중국의 고대 사상가 묵자는 이러한 인간관계의 문제를 해결하는 데 중요한 통찰을 제공한 인물입니다. 그는 겸애라는 독창적인 학설을 창시하여 사람을 차별하지 않고 똑같이 사랑하는 정신을 강조했습니다. 그의 가르침은 단순히 이론에 머무르지 않고 실제 생활에서 적용할 수 있는 실질적인 지침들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1. 때와 장소를 가려라. 지혜로운 이는 자신의 능력을 함부로 쓰지 않는다. 똑똑한 척하는 사람은 아무 때나 자신의 얄팍한 잔재주를 보이며 허점을 만들지만, 영리한 사람은 언제 자신의 재능을 발휘해야 할지 때와 장소를 가릴 줄 안다. 경거망동한 운신은 괜한 화를 부르기 쉽다. 예를 들어 회의에서 자신의 의견을 발표할 때는 상대방의 입장과 분위기를 고려해야 한다. 적절한 시기와 장소를 선택하는 것은 성공적인 인간관계를 위한 필수 조건이다. 2. 아첨하는 이를 곁에 두지 마라. 괜한 시비로 다른 이의 원망을 사는 건 어리석은 행동이다. 상대의 기분을 적절히 맞추는 처세는 중요하다. 다만 신의가 있는 인간관계에선 이것을 주의할 필요가 있다. 친구의 결점을 알고도 말하지 않는다면 이것은 친구의 의무를 저버린 행위다. 묵자는 평소 진심으로 친구를 책망하고 꾸짖는 이가 있다면 그가 바로 인생의 스승이자 진정한 친구라 했다. 아첨하는 이는 단기적으로는 도움이 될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당신을 망칠 수 있다. 진정한 친구는 당신에게 필요한 조언을 줄 수 있는 사람이다. 3. 겸허한 태도로 마음을 열어라. 양쯔강과 황하는 작은 물줄기를 마다치 않아 큰 강을 이뤘다. 묵자는 이렇게 다른 사람의 작은 비평도 기꺼이 받아들이는 태도야말로 타인의 장점을 흡수해 정진하는 가장 빠른 길이라 했다. 겸손은 삶에서 가장 중요한 태도다. 제 아무리 뛰어난 이도 이 세상에 비하면 보잘것없을 뿐이다. 항상 낮은 자세로 정진해야 한다. 사람들은 겸손한 태도를 가진 사람에게 더욱 호감을 느끼고 이로 인해 더 많은 기회를 얻게 된다. 자신을 낮추고 타인의 의견을 수용하는 자세는 개인의 성장을 도모하는 데 매우 중요하다. 4. 의미 없는 논쟁하지 마라. 말싸움을 하게 되면 누구나 고집부리기 마련이다. 사실 거기서 얻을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음에도 자존심 때문에 쉽게 포기 못한다. 논쟁은 지면 기분 나쁘고 이기면 친구를 잃는다. 도대체 여기에 무슨 의미가 있을까? 상대방과 논쟁을 하고 싶을 땐 두 가지를 고려해라. 논쟁은 이겨도 의미 없다는 사실과 그것이 상대의 자존심을 짓밟아 얻은 것이란 걸. 이는 가정에서도 마찬가지다. 가족과의 불필요한 논쟁은 관계를 악화시키고 서로의 감정을 상하게 한다. 차라리 이해와 양보를 통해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현명하다. 5. 비워야 담을 수 있다. 가득 차 있는 곳엔 어떤 새로운 것도 담을 수 없다. 자의식 과잉은 수많은 번뇌의 시작이다. 지나치게 내 안을 나로 가득 채우면 피곤함에 시달려 자신과 남에게 예민하게 군다. 자아가 가득 찬 사람에겐 타인이 들어올 공간이 없다. 항상 어느 정도 나를 비워두는 여유가 필요하다. 이는 물리적인 공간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공간에도 해당된다. 새로운 지식과 경험을 받아들이기 위해서는 자신의 기존 생각을 유연하게 조정할 수 있어야 한다. 6. 소인을 피하라. 군자는 소인과 친구는 되지 않더라도 소인을 대처하고 피할 줄 알아야 한다. 묵자는 사람을 크게 군자와 소인으로 나누며 소인의 위험성을 경계했다. 소인은 반드시 주변 사람을 음해하므로 상대하기보단 피하는 쪽이 좋고 만약 적을 만들더라도 군자보단 소인 쪽이 훨씬 위험하다.
군자와 달리 소인은 그 옹졸함으로 평생 다른 이를 괴롭히기 때문이다. 소인들은 자신의 이익을 위해 타인을 해치고 그 과정에서 많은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 따라서 가능한 한 이들을 멀리하고 건강한 인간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 7. 자랑하지 마라. 특별함을 추구하는 건 좋은 자세다. 하지만 그것이 과해주의를 무시하면 그 모든 의미가 퇴색된다. 세상에는 소인이 많아 겸손하지 않으면 반드시 질투를 받게 된다. 적은 수라도 그 위험성을 가늠할 수 없다. 소인의 공격 대상이 되지 않게 자신을 감추고 보호할 필요가 있다. 예부터 지혜로운 이는 빛을 감추고 우둔함을 보인다고 했다. 겸손한 태도는 타인의 신뢰와 존경을 얻는 데 중요하며 자랑스러워하는 것은 오히려 역효과를 불러올 수 있다. 자신의 성취를 자랑하기보다는 타인과 공유하고 함께 기뻐하는 태도를 가지는 것이 좋다. 8. 신뢰를 쌓아라. 신뢰는 인간관계의 기초다. 진정한 신뢰는 시간이 걸리더라도 꾸준한 노력과 진실한 태도로 쌓아야 한다. 신뢰가 있는 관계는 작은 갈등도 쉽게 해결될 수 있지만 신뢰가 없는 관계는 작은 일도 큰 문제로 비화될 수 있다. 예를 들어 업무에서의 신뢰는 협력과 협업을 가능하게 하며 가정에서의 신뢰는 가족 간의 유대감을 강화한다. 신뢰를 쌓기 위해서는 정직하고 일관된 태도로 상대방을 대하는 것이 중요하다. 신뢰를 쌓는 과정은 시간이 걸리지만 한번 쌓인 신뢰는 많은 어려움을 극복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 9. 배려와 존중을 실천하라. 다른 사람을 배려하고 존중하는 태도는 인간관계를 원활하게 하는 기본적인 덕목이다. 작은 배려가 큰 신뢰를 만들고 작은 존중이 큰 존경을 낳는다. 타인의 입장을 이해하고 배려하는 자세를 가져야 한다. 예를 들어 타인의 의견을 경청하고 그들의 감정을 이해하려는 노력은 관계를 긍정적으로 발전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된다. 또한 배려와 존중은 타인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쳐 더 나은 사회를 만드는 데 기여할 수 있다. 10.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라. 세상은 끊임없이 변화하고 있다. 새로운 지식과 기술을 배우고 자신을 성장시키는 것이 중요하다. 자신을 끊임없이 발전시키는 사람은 어떤 상황에서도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으며 싸우지 않고 이길 수 있는 힘을 가지게 된다. 예를 들어 새로운 기술을 배우고 다양한 경험을 쌓는 것은 개인의 역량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된다. 끊임없는 학습과 성장은 개인의 만족도를 높이고 더 나은 미래를 위한 준비가 된다. 또한 이는 타인과의 관계에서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쳐 더 나은 협력과 이해를 가능하게 한다.
이 비디오가 유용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건강한 삶을 위한 더 많은 팁을 공유할 테니 계속해서 성필원 채널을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